이찬원이 KBS 뉴스9 특집 방송에서 처음으로 앵커 역할을 맡게 되었다는 소식은 팬들과 방송계를 깜짝 놀라게 하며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음악 프로그램과 예능에서 주로 활약하던 이찬원이 뉴스 프로그램, 특히 주요 뉴스 시간대인 뉴스9에서 앵커로 등장한다는 것은 그에게 완전히 새로운 도전이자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은 어린 시절부터 뉴스에 대한 깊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함께 매일 저녁 뉴스 방송을 시청하며 그날의 주요 사건과 이슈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에게 뉴스 진행에 대한 꿈을 심어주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자신의 음악적 경력에 더해 방송인으로서의 가능성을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이번 앵커 역할을 수락한 결정적인 계기는 최근의 사회적 이슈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2023년 한국 사회는 여러 사회적 변화와 위기 속에서 많은 갈등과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이러한 상황을 바라보며 자신이 대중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는 강한 열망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KBS의 제안을 기꺼이 수락하며 뉴스 앵커라는 새로운 도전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KBS 관계자는 이번 특집 녹화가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하게 기획되었으며 대본 준비도 치밀하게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찬원은 앵커 도전을 위해 놀라운 집중력과 열정을 발휘했습니다. 녹화 시작 불과 15분 전에 대본을 전부 암기했다고 알려지며 제작진과 스태프들은 그의 빠른 적응력과 기억력에 감탄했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자신의 이미지와는 다른 진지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뉴스 프로그램을 시청하며 앵커의 톤과 진행 방식, 뉴스 전달의 중요성을 연구했고, 이로 인해 방송에 대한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촬영 당일, 이찬원은 고급스러운 슈트를 입고 스튜디오에 등장했습니다. 그는 차분하면서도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소정 앵커와 함께 진행하며 긴장감을 이겨내고자 노력했습니다. 이소정 앵커는 이찬원이 뉴스에 얼마나 잘 적응했는지를 지켜보며 이찬원은 자연스럽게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극찬했습니다. 하지만 방송이 시작되기 전 이찬원은 긴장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가 출연하기 전 스태프들은 그의 긴장을 덜어주기 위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며 격려했습니다. 이찬원, 당신은 해낼 수 있어. 팬들이 항상 응원하고 있어. 라는 메시지는 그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방송이 시작되었고 이찬원은 자신의 이름이 불리자 깊이 숨을 쉬고 화면에 등장했습니다. 그는 뉴스의 첫 번째 이야기를 차분하게 전하며 안녕하세요. KBS 뉴스 9의 이찬원입니다.
오늘도 중요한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고 시청자들은 그의 진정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최근 발생한 사회적 사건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찬원은 사건의 배경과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전달하며 중립적인 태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방송이 진행될수록 그의 진행 방식은 더욱 자연스러워졌고 시청자들은 그가 뉴스 앵커로서의 역할을 잘 소화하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찬원의 앵커 도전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시청자들은 큰 기대감을 가지고 그의 첫 방송을 기다렸습니다. 방송 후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가 뉴스 앵커로서 보여준 모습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이찬원, 뉴스에서도 멋지다. 그의 새로운 모습이 너무 좋다 등의 댓글이 SNS를 통해 퍼져나갔습니다. 또한 그가 뉴스 프로그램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동을 확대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이찬원은 자신의 출연비 전액을 심장 이식 환자에게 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단순한 기부가 아닌 그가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아티스트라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여겨졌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의 선한 영향력에 감동을 받았고 이는 그의 이미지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찬원은 기부 소식을 전하며 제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팬들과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래서 받은 사랑을 조금이나마 나누고 싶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는 그들의 응원과 사랑을 결코 잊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찬원과 이소정 앵커는 방송 이후 서로의 관계를 더욱 깊게 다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며 앞으로 어떤 프로젝트를 함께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찬원은 이소정 앵커에게 다음에는 함께 더 좋은 프로젝트를 만들고 싶어요 라고 제안했고 이소정 앵커는 그러며 우리 같이 멋진 방송 만들어보자 라고 화답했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단순한 업무적인 관계를 넘어 서로의 경험과 감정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으로 변해갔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각자의 분야에서 성공을 이루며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하는 모습을 보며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은 방송 이후 KBS의 제안으로 새로운 음악 프로그램을 기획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전통 음악과 현대 음악을 접목하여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참여하는 형식으로 기획되었습니다. 이찬원은 자신이 직접 앵커 역할을 맡고 유명 아티스트들을 초청하여 그들의 음악과 이야기를 나누는 코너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는 프로그램 제작에 대한 열정을 보이며 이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음악을 사랑하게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전통 음악이 현대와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의 이러한 목표는 그가 단순히 연예인에 그치지 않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가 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찬원이 기획한 프로그램은 특히 젊은 세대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는 뉴스 앵커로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음악과 사회적 이슈를 연결짓는 내용으로 방송을 구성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사회적 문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며 그들의 의견을 듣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이찬원은 음악이 단순한 즐거움을 주는 것 이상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사회를 변화시키는 힘이 있다고 믿는다. 그래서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 그 힘을 발휘하고 싶다. 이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러한 그의 의도는 방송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으며 많은 시청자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프로그램 제작과 동시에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는 SNS를 통해 팬들에게 프로그램에 대한 의견을 물으며 그들의 피드백을 적극 반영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태도에 감동받아 더욱 열렬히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찬원은 팬들과의 만남을 위해 특별 이벤트를 기획했습니다. 그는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들의 목소리를 듣고 싶다며 팬미팅을 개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팬미팅에서는 팬들과의 대화 시간, 경품 이벤트, 그리고 특별 공연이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이러한 소식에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그의 다가오는 팬미팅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가 그의 음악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불안 요소로 작용하기도 했습니다. 이찬원은 새로운 앵커 역할과 음악 활동을 병행하면서 과연 팬들이 여전히 그를 사랑할 것인지에 대한 걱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방송 후 인터뷰에서 항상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싶었는데 이제 뉴스 앵커로서의 역할도 추가되니 부담이 크다라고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앵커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면서도 음악 활동을 소홀히 하지 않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이 모든 활동은 저를 더욱 성장시킬 것이라고 믿습니다. 팬들이 저를 지켜봐 주신다면 저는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긍정적인 자세를 유지했습니다. 팬미팅 당일 이찬원은 팬들과의 만남을 위해 특별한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여러분이 없었다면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특별한 순간을 만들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팬미팅에서는 이찬원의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고 그가 어떤 곡을 만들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곡들이 어떤 감정을 담고 있는지를 들려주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솔한 이야기와 음악에 대한 열정을 들으며 감동받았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팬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는 시간을 가졌고 그 순간 팬들과의 유대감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팬들은 이찬원과 함께 부른 노래는 평생 잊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며 감격해했습니다. 이러한 팬미팅은 단순한 팬과의 만남을 넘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소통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앵커 도전과 음악 활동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을 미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과 그들의 목소리를 듣는 모습은 그를 더욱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제 음악과 뉴스라는 두 가지 영역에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며 앞으로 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우리는 그가 이루어낼 새로운 이야기들을 기대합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많은 사람들의 응원과 지지 속에서 더욱 빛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